안녕하세요, 유휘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레이싱 휠에 이어서 같은 제조사의 제품 패드를 한번 구입해 보았습니다. 제품 선택에 있어서는 유튜버 크레형님의 도움을 받았고요. 실제로도 크레형님이 쓰시는 게임 패드라고 합니다. 사실 패드가 비싸게는 10만원대 후반부터 저렴이로는 만원, 2만원대도 존재하는데요. 그 중에 어떤 게 가성비가 좋을지 고민하다가 크레형님의 말씀에 바로 덥석 가성비가 좋다는 이 녀석을 get해왔습니다. 가격은 2만원대 중반에서 3만원대 중반 정도의 가격을 형성하고 있고요. 저는 여러 할인을 통해 25,000원 정도에 구입을 하였습니다. 자, 그럼 바로 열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생겼고 굉장히 작아요. 그렇게 막 레이싱 휠처럼 엄청나게 크지는 않습니다. 여기 써져 있죠. EX squad 조이트론 회사의 제품입니다. 보면은 닌텐도 스위치에서도 사용 가능하고요. PC 그리고 안드로이드 그리고 플스3, 플스4에서는 안 되는 것 같아요. 자, 한번 여기 뒤에도 여기 안드로이드를 장착할 수 있게, 핸드폰 장착할 수 있게 되어 있죠. 그리고 사실 저는 패드를 잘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뭐가 있다 이렇게 해도 잘 몰라요. 유선 제품이에요. 무선 제품은 아니고 유선 제품이고요. 무게는 200g 정도 됩니다. 듀얼 바이브레이션 어쩌고 저쩌고 있는데요. 일단은 열어봐야 알겠죠.
아, 칼이 없다. 칼을 하나 구입을 해야 되는데 진짜. 칼이 없을 땐 열쇠로. 사실 박스가 손상된 걸 굉장히 싫어하는데 오늘은 조금 빨리 풀어야 되니까. 아우, 짜증나. 자, 그냥 뜯습니다. 원래 이런 거 그냥 뜯어야지. 뜯어야 하죠. 아우, 자, 뜯었어요. 뭐가 들어있을까요?
안에 빈 박스고요. 이렇게 정갈하게 되어 있네요. 또 설명서가 나왔어요. 설명서는 짜자자 각 부분의 명칭 어쩌고 저쩌고 PC 연결 호환 게임 어쩌고 저쩌고 뭐 어쩌고 저쩌고 그런 것들에 대해 있습니다. 자, 나중에 보도록 하고요. 짜자자짜짜 이렇게구나. 여기네요. 여기. 짜자자짜짜 어떻게 빼야 되는 거야? 짜자자 야. 뒤쪽에 선이 있습니다. 요거는 5핀이네요. 핸드폰 보통 안드로이드 5핀. 요즘에는 USB-C 타입을 사용하는데 5핀 타입으로 나왔네요. 이걸 연결하는 건가 봐요. 이거는 컴퓨터랑 연결할 수 있도록 5핀과 USB 선이 있네요. 이거는 안드로이드 핸드폰에 연결할 때 쓰는 거라고 하네요. 하고 요 녀석, 요 녀석, 요 녀석까지 총 이렇게 3개가 들어있습니다. 선 2개에 제품 하나, 패드 제품이 있습니다. 패드를 제가 막 엄청나게 많이 다뤄보지는 않아서 가끔 플스방에서 몇 번 써본 거 말고는 없거든요. 2개가 있습니다. <laughs> 트리거라고 하나요? 트리거, 이렇게 버튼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이거는 여기 나오는 설명을 지금 나오고 있을 거예요. 여기 설명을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요. 굉장히 가벼워요. 그렇게 무겁진 않습니다. 딱 잡았을 때 그립감도 좋네요. 그리고 특징이 뭐 있었는데, 특징이 정확하고 빠른 입력의 최고급 1분 알프스 제품, 알프스 산맥 아니고요. 알프스가 뭔지 모르겠는데 뭐 패드 좋아하시는 분이면 알 것 같아요. 이게 어떤 식으로 되어 있는 건지. 딱히 그거 말고는 직접 플레이를 해봐야 아는 부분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바로 플레이로 들어가 보실까요? 자, 바로 게임 연결을 했어요. 연결은 그냥 선만 꽂으시고 PC로 연결해 주시면 윈도우 10 같은 경우는 바로 이렇게 연결이 되면서 움직이는 게 가능합니다. 경적 소리도 나고요. 이렇게 경적 소리 너무 작나? 지금 키를 잘 몰라서 하나씩 눌러봐야 되는 상황이긴 한데 이렇게 시야 바꾸는 것도 되네요. 이렇게. 오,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자, 그리고 앞으로 이게 아닌가 봐요. 이건 뭐지? 모르겠고. 요게 엑셀이네요. 엑셀, 엑셀. 확실히 휠보다 낫네요. 휠보다 오, 진동이 옵니다. 진동도 와요. 휠보다 조작성은 확실히 편한 것 같아요. 휠은 너무 크다 보니까 좀 건드려야 될 게 많은데, 엑셀 이렇게 했고, 터보, 요게 터보네요. 이 니트로. 뭐 운전 못하는 거야. 키보드로도 원래 못하는지라. 호잇. 오, 진동, 오, 진동, 오, 터보 쓸 때 진동, 오. 뭐가 브레이크지?
이게 브레이크인가? 풋 브레이크인가? 아닌가? 얘는 뭐지? 자, 얘는 위에 맵 키는 거, 아래는 뭔지 모르겠고, 이 밑에가 좀 잘 눌리네요. 이렇게 하나씩 눌리는 게 아니라 가끔 두 개씩 눌리고 이러네요. 안 쓰는 걸로. 엑셀, 엑셀.
1시간 정도 패드를 만져본 후에 지금 니드포스피드 엣지로 한번 접속을 해서 여러분들께 한번 어떤지, 패드가 진짜 쓸 수 있는 것인지, 키보드 대용으로 할 수 있는 것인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1시간 정도 했는데 일단 관성 정도는 그럭저럭 씁니다.
그렇게 막 엄청나게 어렵진 않아요. 레이싱 휠 같은 경우는 아예 관성 시도할 생각도 못했었는데 패드는 그에 비해서 굉장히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현재 패드 키 같은 경우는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패드는 이렇게 세팅을 해놨고요. 가속, 브레이크, 스티어링은 아예 만질 수 없게 지금 만들어 놨기 때문에 나머지 부분을 자신의 손에 맞게 한번 바꿔서 쓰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는 원래는 키보드가 오른손이 주행을 하고 왼손으로 브레이크를 담당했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왼손으로 방향을 담당을 하고 오른손으로 브레이크를 담당을 해야 되다 보니까 조금 어색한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그래도 금방 적응하실 것으로 보입니다. 장점이 있다면 조금 더 정교한 컨트롤이 가능하다는 거? 키보드보다 살짝 더 정교한? 허나 많은 연습을 필요로 할 것 같습니다. 일단 또 하나 장점이 있다면 키보드 할 때는 이 방향키 잡는 손이 굉장히 아팠거든요. 특히나 커팅 치거나 할 때 이 세 번째 손가락이 너무나 아팠는데 패드로 하니까 확실히 손가락이랑 이게 편해졌습니다. 전체적으로 좀 많이 편해진 듯한 느낌이에요. 잘만 쓴다면 패드로 넘어가도 충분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굉장히 편리합니다. 손목도 굉장히 편해요. 키보드 할 때는 이렇게 맞닿는 부분이 이렇게 돼 있다 보니까 손목이 계속 움직이지 않고 계속 경직된 상태로 플레이를 해서 그런지 손목도 굉장히 아프고 손가락도 굉장히 아팠는데 패드는 지금 1시간을 좀 넘게 잡고 있었는데도 굉장히 편합니다. 손이 굉장히 편해요. 기록을 한번 재볼까요? 이렇게 달리는 것보다 기록으로 보여드리는 게 훨씬 나으니까요. 자, 재건된 숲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용된 차량은 카마로 ZL1 890, 이것도 동해님이, 그러니까 크레형님이 추천해주신 차량이고요. 레이싱 휠로는 1분 20초 중반대까지가 한계였거든요. 과연 패드로는 1시간 잡은, 1시간 연습한 패드로는 얼만큼 성능을 보여줄지 한번 기록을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잘 안정적이었어요. 니트로까지 확실하게 잘 썼고요. 문제는 여긴데 엑셀을 떼버렸다. 모르고. 그래도 잘 잡고 있습니다. 완전 오버나 언더가 확실하게 나진 않았어요. 어떻게든 마지막에 카운터를 쳐내는 모습.
여기서 헷갈렸어요. 헷갈렸어. 너무 빨랐다. 자, 좋아요. 이 정도면은 1시간 패드 잡은 것 치고는 굉장히 양호한 편인 것 같아요. 기록이 중요하겠죠. 1분 24초. 패드는 처음 기록을 내봤는데 내자마자 1분 24초가 나왔습니다. 이거 연습 조금만 더 하면은 1분 한 15초 때까지는 땡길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자, 이번에는 포르자 시리즈로 한번 넘어와 봤습니다. 엣지와는 레이싱 휠도 썼을 때 엣지랑은 느낌이 조금 다른 면이 있었고, 엣지 같은 경우는 아이템도 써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조금 불편한 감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자, 얘는 버튼이, 얘도 엑셀은 똑같네요. 엣지하고 엑셀 키는 똑같고요. 브레이크, 이것도 똑같네요. 후진키가 똑같아요. 이건 조금 더 편할 것 같은 게 막 쇼트부나 관성 이런 걸 넣을 필요가 없다 보니까 게임 자체가 굉장히 편할 것 같아요. 흘리고, 그래도 어렵긴 마찬가지네요. 속도 줄여야 되는 것 때문에.
이것도 키구나. 이건 뭐지? 사이드 당기는 건가 이게? 이게 풋브레이크. 이건 사이드 당기는 거네요. 오케이.
확실히 엣지보다 낫네요. 엣지보다는 조작하기는 편한 것 같아요. 제가 못해서 그렇지. 레이싱 휠보다도 조금 편한 것 같네요. 레이싱 휠보다 좀 편한 것 같아요. 일단 레이싱 휠은 발을 써야 하니까요. 지멋대로 가고 있지만 나쁘지 않아요. 진동도 확실하게 느껴지고 진동 오는 느낌이 이건 좋네요. 레이싱 휠로 진동했을 때는 뭔가 조금 어색하다는 느낌이 더 강했는데 패드에서 진동을 느끼니까 레이싱 휠보다는 확실히 나은 것 같아요. 근데 앞 조절할 수 없는 게 앞은 조금 되게 미세하게 컨트롤을 해야 되는데 이게 아직은 익숙하지 않아서 그런지 확 눌러버리는 게 습관처럼 돼버리네요. 키보드 누르듯이 자꾸 눌러서 그런지 급브레이크를 자꾸 이렇게 밟는 느낌인데 이건 천천히 익숙해지면 괜찮아지지 않을까 싶어요.
네, 여기까지가 조이트론 EX 스쿼드의 리뷰였고요. 궁금하시다면 제 방송에서 어떻게 쓰고 있는지 보시면 될 것 같고, 제 랩 타임이 얼마나 단축되는지도 제 방송을 통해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기다려주시면 곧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